후드티가 왔네요. 크루티, 크루들한테만 주는 티예요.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요. 아, 이거 내가 좋아했던 것들. 아, 이거 내가 회사 다닐 때 매달 먹었던 과자인데 이제 저런 과자도 맘 놓고 못 먹겠네요. 음, 이것도, 이것도 맛있고. 아, 이런 것들 회사에 늘 널려 있었는데 이제는 못 먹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네요, 여러분. 어쨌든 관둔 회사로부터 선물이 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마음이 아파가지고 거의 한 달 넘게 뜯어보지 않았는데 오늘 크리스마스고 해서 한번 뜯어봤어요. 아니나 다를까 어, 이런 게 왔네요.